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이놈의 코로나. 아이고 죽겠네. 좋은 아침입니다. 아, 몸이 많이 많이 좋아졌어요. 아이고, 뭐 일어났죠? 응? 이거 아빠 줄까 이거? 일로 와.
아빠 비교.
일로 와. 아이, 그거 만지지 마, 소망아.
뭔데 이거 아빠?
아빠 소망 아빠 이뻐?
네.
빨리 와봐, 일로 와. 비디오 하자, 일로 와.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휴, 이뻐라. 이거 왜 안 되냐? 자, 안녕하십니까. 클락 이소장입니다. 아, 지금 영상 보신 것처럼 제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오미크론인가 뭔가 하여튼 그거에 걸려가지고 일주일 동안 집에만 있었습니다. 실제로 아픈 건 한 이틀 정도 아팠고요.
저희 집사람, 아이들 싹 다 걸렸습니다. <laughs> 다행히 크게 아픈 사람 없어요. 아이들 때문에 걱정 많이 했는데 아이들은 뭐 하루 정도 지나니까 금방 괜찮아지더라고요. 제 지인분께서 코로나 걸렸다고 이소장 너도 한번 검사 맡아봐 해서 검사해봤는데 나오더라고요. 저는 코로나에 안 걸릴 줄 알았어요. 사실 2년 동안 코로나에 걸린 적도 없고, 뭐 걸렸을 수도 있겠죠. 무증상이라 제가 몰랐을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뭐 저 코로나 안 무서워했던 사람인데 이번에 걸리니까 아, 나도 걸리는구나, 걸리면 좀 아프구나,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누구한테나 코로나 걸릴 수 있는 거고요. 항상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뭐 2월 10일, 오늘이 2월 6일이거든요. 이 영상이 한 2월 8일 정도에 나갈 텐데, 뭐 2월 10일에 필리핀 입국, 뭐 무비자, 무격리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죠. 핫 이슈인데 뭐 실제로 좀 기다려 봐야 돼요. 아직 뭐 결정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혹시라도 필리핀 입국을 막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 조금 릴렉스하게 좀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한국 격리인데 지금 7일로 줄긴 했지만 일반 분들이 격리 7일을 감수하고 3박 4일, 뭐 4박 5일 클락 여행을 온다는 건 솔직히 쉽지 않죠. 이런 분들은 꼭 오시겠죠. 이 필리핀에 여자친구 계신 분, 뭐 이분들이야 뭐 격리가 7일이든 70이든 필리핀 빨리 오셔야죠. 그리고 관광비자지만 이 클락에 사업을 좀 펼쳐 놓으신 분, 뭐 투자를 해 놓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분들도 뭐 격리 상관없이 빨리 들어오실 것 같고, 그리고 뭐 카지노 <laughs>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laughs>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뭐 한국 격리가 7일이든 70일이든 상관없죠. 그냥 필리핀 열리기만 하면 바로바로 오실 것 같은데, 이런 분들 빼고는 일반 분들은 한국 격리 때문에 실제로 뭐 필리핀 입국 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건강입니다. 저도 이번에 오미크론 걸려보니까 많습니다. 주위에 제 지인분들도 많고 필리핀 사람들도 많이 걸렸어요. 한국은 지금 난리죠. 오미크론 엄청나게 뭐 많아서. 여기도 발표된 건 얼마 안 되지만 실제로는 진짜 너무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물론 관광객분들이 빨리 와서 제가 돈 빨리 벌었으면 좋겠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좀 더 지켜보고 이 오미크론이 좀 진정되고 그럴 때 들어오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에 필리핀 입국 릴렉스하게 릴렉스하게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클락 미모사 골프장입니다. 집에서 여기까지 딱 15분 걸렸습니다. 완전 가깝죠, 완전. 미모사 골프장입니다. 제가 여기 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골프 카트를 가지러 가는 일입니다. 전에 뭐 사랑아빠 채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골프 카트 있는 거 아시죠? 중고로 샀었어요. 한 420만원 정도? 17만 페소. 사가지고 고생 무지무지 많이 했던 겁니다. 고장도 많이 났고 요건데 지금 아주 속 안 썩이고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반갑다 이놈아야, 오랜만이다 너. 클락 골프장 회원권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미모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1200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엔 1000만원 그 이하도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올라서 한 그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연회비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같이 가족이 치는 건 한 150만원 정도 해요. 1년에 150만원 정도 합니다. 저는 여기 회원이라서 그린피는 빵원, 카트도 있어서 카트비도 빵원, 캐디는 오늘 제가 몸 상태가 그래서 안 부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캐디비 빵원. 그래서 제가 오늘 총 쓰는 골프비는 빵원입니다. 빵원. <laughs> 빵원. 자, 그러면 이제 등록도 다 하고 카트도 뽑아갖고 할 건 다 한 겁니다. 이제 골프만 치러 가면 돼요. 이거 주작 아닙니다. 혼자 왔어? 아, 누구를 이기려고? 아, 가까우지 마, 가까워지지 마. 나를 이기려고? 우리 어제 내일 모레 봐야 되잖아. 잘 지내요? 아, 그 전에 영상 나왔던 분인데, 지금은 문 닫은 <laughs> 삼선반점 사장님 혼자 왔나 본데? 야, 저 같은 사람이 또 있네. 아니, 누구를 잡아 이기려고 저렇게 열심히 연습을 하는 거야? 내일 모레 저희 촬영이 있거든요. 그때 잘 치려고 지금 몰래 연습하려고 오다가 저한테 걸린 거야, 지금. 나쁜 삼선반점 사장님. <laughs> 이렇게 보면은 낮에 이렇게 혼자 오셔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참 이 필리핀 클락 요즘 같은 시기에는 진짜 운동하기 너무너무 좋죠, 진짜. 가끔은 관광객들이 안 왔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생각도 좀 하는데, 그러면 저 굶어 죽잖아요. <laughs> 차라리 골프 안 치고 돈 벌어야지 지금. <laughs> 여기도 있고. 야, 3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공 치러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앞에도 계시고 벌써 치고 계신 분도 계시고, 아, 혼자 오신 분들도 계시고, 예, 골프 사랑하는 분들 너무 많죠. 진짜 필리핀 클락 운동하기는 정말 너무너무 좋은 나라 같아요, 진짜. 몰래 골프 치러 오는 거 있어 없어? 어?
똑같아요.
아니, <laughs> 아니 나는 지금 음성 나왔는데 <laughs> 아, 내일 모레 얼마나 잘 치려고 그래.
지금 원래 못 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 몸이 근질근질하죠, 아주. 내일 모레인가 벌써?
내일 모레야 일단은.
아, 전혀 몰랐는데. <laughs>
아유, 왜 왔어? 뭐가 안 돼서 온 거야? 왜 혼자 왔어 근데?
요즘 완전히 비거리가 줄어가지고요, 요즘에.
아, 비거리가?
네.
힘을 딴 데 쓰는 거 아니야?
어? 아, 그건 비밀. <laughs>
<laughs> 알겠어. 오늘 같이는 못 치고 먼저 나가세요, 사장님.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내일 모레 봐.
네.
연습 너무 하지 말고.
뒤에서 볼 거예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가. 지금 몰래 몰래 드라이버 치는 거 좀 볼게요. 어우, 잘 치네. 내일 모레는 못 쳐라.
아이고야.
이거 찍으면 안 되겠다.